안녕하세요. 15년차 주식킹 멍이TV입니다. 저를 기다려주신 분들이 좀 계셔서 제가 그 고마움에 방송을 찍습니다. 여러분, 저를 많이 응원해 주시고, 아, 네, 좀 저의 격상이 좀 올라가는 것 같아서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. 여러분, 오늘 주식장이 좀 어려웠지요. 예, 장이 어려운 장이었는데 그래도 그나마 제가 저점에서 추천한 종목들은 선방을 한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아, 디자인이라는 종목이 오늘 급등이 나왔지요. 예, 10,000원까지 빠지더니 오늘 11,650원까지 올라갔습니다. 기관 수급이 들어오면서 저점에서 탈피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여러분, 이렇게 저점에서 정말 주식을 공략을 한다 하면 하루 이틀 안 가도 그냥 마음 편하게 계세요. 그러다 보면 어느 시점이 되면 이렇게 급반등을 합니다. 정말 제가 지금 장기 투자하고 있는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. 제가 지금 그 종목은 HLB라는 종목인데 제가 이 종목을 한 3개월 마음고생을 했습니다. 그렇지만 저도 이 주식을 장기 투자하려고 합니다. 그때 제가 HLB에서 손해보고 있을 때 HLB 생명과학을 추천을 해드렸는데 무려 2달 만에 정말 무서운 상승이 나왔습니다. 여러분, 이렇게 우리가 좀 장기 투자할 종목은 끌고 가는 매매를 해야 큰 돈을 벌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혹시라도 HLB 생명과학이나 HLB를 보유하고 계신 분이 계시다 하면 목표가를 크게 좀 더 가져가서 홀딩하는 전략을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, 그러면 저를 또 기다려주신 분이 계시다고 하니까 제가 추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, 여러분. 근데 주식이 지금 뭐 1900포인트 올라가고 2400포인트 그냥 다 돌파하고 하니까 주식이 좀 살 종목이 보이지 않습니다. 그쵸? 여러분도 주식을 공부하다 보니까 많이 올라서 저점에서 공략할 수 있는 종목이 별로 없지요. 그렇지만 저는 주식은 또 순환매를 한다고 봅니다. 뭐 저 코로나 백신 개발이 되고 치료제가 다 나와서 코로나가 끝날 것처럼 해서 지금 코로나 관련주로 인해서 많이 급등했던 종목들이 언테크라든가 뭐 진단키트라든가 마스크 관련주라든가 이런 게 지금 많이 빠져 있습니다.
교육 관련주라든가 이런 게 지금 많이 빠져 있습니다. 지금 당장은 안 갈지언정 추석도 껴있고 모든 또 연휴가 줄줄이 있기 때문에 저는 코로나가 쉽게 끝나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. 여러분, 뭐 제가 주식은 길목 지키기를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. 지금 바로바로 수익이 나면 정말 좋겠지요. 그렇지만 주식이 그렇게 쉽진 않잖아요. 그쵸? 여러분도 주식이 막 사놓고 안 간다고 해서 방방거릴 필요도 없고 진득하니 기다리다 보면 저한테도 기회가 옵니다. 그래서 저는 지금 코로나 확진자 수가 조금씩 늘어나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긴 한데, 제가 지금 저점에서 지금 고점에서 많이 빠진 종목들은 그런 종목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교육 관련주, 네, 그 다음에 코로나로 인해서 마스크 관련주 이런 게 지금 오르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제가 공부를 쭉 해본 결과 그런 종목만 저는 지금 빠진 <laughs> 종목만 지금 눈에 들어오고 있습니다. 제약바이오도 추천하기가 좀 뭐하고, 예, 그래서 저는 언택트 관련주 중에서 제가 추천해 드리고 싶은 종목은 닉네트입니다. 닉네트. 네, 이 닉네트라는 종목도 관심 있게 잘 보시고 제가 또 저를 또 응원해 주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보답으로 두 번째 종목을 한번 추천을 해보겠습니다. 그 종목은 마스크 관련주인데요. 그 마스크 관련주 중에서 수급이 조금 개선되지 않아서 망설이긴 한데 이 종목은 완전 지금 저점인 것 같아서 제가 추천을 해보겠습니다. 두 번째 종목은 KM입니다. KM. 네, 지금 KM 이 15,000원대를 잘 지지한다 하면 뭐 조금 진짜 횡보하면서 이게 18,000원까지는 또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있다고 봅니다, 여러분. 예, 그리고 또 세 번째 종목은 제가 또 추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세 번째 종목도 그런 관련주인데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종목은 여러분 메가이씨에스입니다. 메가이씨에스. 네, 이 종목도 완전 바닥이죠. 이게 한 46,000원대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조정을 받고 지금 39,000원대 내려앉아 있습니다, 여러분. 네, 이 종목도 한번 잘 공략해 보시고 지금 내일 당장 움직이지 않는다 하더라도 조금 시간을 갖고, 물론 코로나가 빨리 이제 다 없어지는 세상이, 우리가 마스크를 쓰지 않는 세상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. 그렇지만 이게 쉽게 진짜 없어지진 않을 것 같습니다. 장기전으로 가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그런 가운데에서도 우리는 고점 대비 많이 빠진 종목들을 길목 지키기 해서 나중에 조금씩 늘어난다고 하면 그때 수익을 내고 저희는 털고 나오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그리고 휴마시스 뭐 다시 공략하셨다는 분 있으신데 그분은 매매 그 패턴이 정말 잘못됐습니다. 어떻게 그 종목을 수익 실현하고 오셨는데 하고 나왔는데 많이 빠져서 13,000원대 공략을 하신다 하면 괜찮겠지만 수익을 보시고 또 다시 들어가서서 손해를 보시고 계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지금 시초가에 좀 뜨면 시가에 바로 사지 마세요. 제발. 예? 조금 이렇게 막 좀 눌러주거나 한 9시부터 땡 하고 사지 마시고 한 9시 5분 정도 되면 그 가격에서 또 조금 내려옵니다. 그렇게 조금 눌러줄 때 주식을 사야 수익이 크게 남습니다. 그리고 저번에도 저기 제가 디자인 어제 그제 추천을 할 때 떠서 시작해서 1650원에 사시면 아니 되옵니다. 여러분 그렇게 조금 이렇게 올려서 사는 거는 주식은 진짜 싸게 사고 높은 가격에 진짜 사야 됩니다. 50원 100원이라도 진짜 좀 싸게 사서 높은 가격에 매수매도 하시기 바랍니다.